이십삼 세 경진생은 이달에 준비를 잘 해야 되는 시기예요. 자격증 시험이나 취업 준비를 열심히 하세요. 지금부터 준비를 해놔야 그에 맞는 대가가 나중에 돌아옵니다. 이분들은 이달에 여자분들과 충돌하는 기운이 있어요. 부모님으로 보면 어머니가 될 수도 있겠죠. 그 누구와도 충돌이나 다툼 없이 이달을 잘 지나가시길 바랍니다. 삼십오 세 무진생은 주도권과 우선권이 본인에게 있는 달이에요. 본인이 주도해서 일을 진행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겉보기와는 다르게 본인 마음은 조금 답답한 시기입니다. 계약사항을 위반하는 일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약조한 내용이 있다면 잘 이행하는 게 좋습니다. 이달에는 크게 이동하지 않는 게 좋은 기운이에요. 사십칠 세 병진생은 이달에 재산이나 부동산 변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큰 변화와 변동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이달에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변화하는 기운에 따라 본인 마음에도 변덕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달에는 그걸 주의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욕심을 조금은 부려도 괜찮은 달입니다. 오십구 세 갑진생은 문서가 금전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시기예요. 집 계약 매매도 이루어질 수 있는 달입니다. 하지만 오래된 문제, 예전부터 해결이 안 된 문제가 있다면 이달에 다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기운도 있어요. 잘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가족 간의 불화와 부부 간의 갈등이 생기는 기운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잘 해결해서 이달에 빨리 풀고 가는 게 유리한 상황이에요. 칠십일 세 임진생은 이달에 함정에 빠지지 않는 게 좋아요. 본인도 모르게 깜빡하는 일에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할 일이 있다면 미리 메모를 해서 체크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고요. 이분들은 이달에 자식 문제로 고민이 생길 수 있는데 특히 남자 자손이 있다면 아들한테 신경이 쓰이는 시기예요. 마음으로 문제를 더 키우지 마시고 몸 건강에 신경을 쓰시는 게 기운이 더 좋은 달입니다.
삼십일 세 임신생은 고민이 생길 수 있고 생각이 많아지는 달이에요. 특히 아침보다는 저녁이랑 밤에 생각이 많아질 수 있죠. 고민도 더 커지는 기운이고요. 이달에는 정신력을 키워야 되는 시기예요. 다음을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해놓으면 좋은 달이고요. 그렇다고 안 좋은 기운은 아니고 좋은 기운에 속하는 달입니다. 불가능한 일도 이 달에는 시도를 많이 해보는 게 좋아요. 추후 이 달의 경험이 좋은 자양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십삼 세 경신생은 본인이 주로 생활하는 공간에 이동수가 있는 시기예요. 따로 변화, 변동수가 없다면 가구 배치 이동도 여기에 속할 수도 있죠. 이분들은 이달의 핵심 키워드가 완벽주의예요. 본인이 완벽하게 모든 것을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지만 현실은 그렇게 해 나가기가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방황이 올 수 있지만 본인이 자중하고 갈등을 이겨낸다면 고비는 금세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십오 세 무진생은 대인관계가 좋은 달이에요. 사람들과의 만남이, 모임이 잦아질 수 있는 기운이죠. 사람을 많이 만나도 좋은 시기예요. 만남도 즐겁고 금전의 행운도 들어올 수 있어요. 들어오는 수입만큼 나가는 지출도 미리 고려하시는 게 좋고요. 사람을 만나는 만큼이나 금전적인 소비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미리 참고하셔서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시면 좋습니다. 육십칠 세 병진생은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지만 들어오는 기운은 나쁘지 않는 달입니다. 다만 자식에 대한 근심과 걱정이 조금은 생길 수 있는 시기예요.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 생각을 지우시는 게 좋아요. 생각이 고민을 만들고 고민이 근심과 걱정을 만들게 되는 거죠. 부모가 건강하게 잘 살아야 자식들도 편안한 거예요. 건강관리 잘 챙기시고 마음속에 담아준 얘기가 있다면 대화로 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십칠 세 병자생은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어요. 이달에 이분들은 목표를 한 점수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시기예요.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은 기대를 가져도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직장을 다니시는 분은 업무가 바뀌는 기운도 있어요. 그리고 이분들은 이달에 작은 일에 연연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헤어짐과 이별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삼십구 세 갑자생은 명예와 출세의 기운이 좋은 달입니다. 머리, 두뇌 회전도 잘 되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우위에 있을 수 있어요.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해도 좋은 시기예요. 다만 대인관계 기운이 조금 약해지는 달이라 사람들하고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서 구설수에 주의하는 게 좋아요. 그래도 이분들은 이달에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에 열중한다면 좋은 기회가 생기는 달입니다. 오십일 세 임자생은 가면이설에 주의가 필요한 달이에요. 달콤한 말에 현혹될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는 말에 쉽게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한 시기고요. 경솔한 행동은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본인이 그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당할 수 있는 기운이라 이 달에는 조금 신경 써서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게 도움이 되는 달입니다. 육십삼 세 경자생은 부담감이 조금 생길 수 있는 달이에요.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날 수 있어요. 좋은 기회가 들어오는 기운도 있지만 그만큼 부담을 감당하는 게 중요한 시기예요. 이분들은 이달에 하얀색이 행운을 불러주는 색입니다. 하얀색은 깨끗함과 순수함을 상징하죠. 그 의미처럼 청렴, 결백하게 행동한다면 더 좋은 기운의 흐름입니다. 칠십오 세 무자생은 이달에 낮의 기운이 좋아요. 특히 점심시간, 그때의 기운이 좋습니다. 낮에는 다른 시간대보다 머리도 맑아질 수 있는 기운이에요. 몸도 가뿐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할 일이 있다면 오후, 낮에 하시는 게 좋아요. 해가 떠있는 밝을 때의 기운이 좋기 때문에 사람들도 그때 만나면 기분 좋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